안녕하세요, 강텐더입니다. 오늘도 주절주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전까지 영상 찍었던 데랑 지금 좀 배경이 달라진 걸 아실 텐데요. <clears throat> 여기는 제 집입니다. 좀 오늘은 다룰 위스키가 좀 많은, 이전까지와 비교해서도 좀 특별히 많은 주절주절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좀 장소를 바꿔봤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위스키 먼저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려나? 네, 스프링뱅크입니다. 드디어 스프링뱅크를 소개를 하게 됐네요. 우선 스프링뱅크 증류소는 캠블타운이라고 하는 지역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캠블타운에 위치한 증류소, 현재 가동 중인 증류소는 딱 세 군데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얘가 등장을 하게 된 건데요. 캠블타운과 그 스프링뱅크의 역사를 이제 거의 같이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번 시간은 위스키 리뷰 겸 역사 공부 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학교 다닐 때 내 나라 역사도 잘 머릿속에 안 들어왔는데 술 마시면서 이런 것까지 알아야 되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어떻게든 이거를 좀 간략하게 재미있게 정리를 해보려고 했는데 잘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참고로 지금 이게 세 번째 시도입니다. 이제까지 했던 것처럼 매니저의 편집 기술에 모든 것을 맡겨볼까도 했었지만 안 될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다시 한번 3트 가겠습니다. 왜 스프링뱅크를 제가 이번 리뷰의 대상으로 꼽았는지, 그리고 뭐 리뷰를 한다는 건 이제까지 다 그랬지만 이제 여러분들께 제가 추천을 드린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강추하는 위스키로서 스프링뱅크를 왜 꼽았는가, 그거를 먼저 설명을 드려야겠어요. 우선 첫 번째는 정통성이라는 측면에서 강력한 그런 이제 우위를 점하고 있다, 그런 위스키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어떤 점에서 그러냐면 창립이 1828년이에요. 1828년에 창립하고 나서 현재에 이르기까지 한 번도 그 소유권이 외부로 넘어간 적이 없이 가족 경영을 지금까지 쭉 이어오고 있습니다. 현재 5대째고요. 역사가 스프링뱅크보다 더 오래된 증류소도 있고, 그리고 가족 경영을 하고 있는 증류소도 달리 또 있습니다. 하지만 스프링뱅크만큼 이제 처음 만들어서 거의 200여 년 가까이를 쭉 외부로 그런 이제 소유권이 넘어간 적 없이 현재까지 쭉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 증류소는 없습니다. 달리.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현재 스코틀랜드 Scotch Whisky 중에서 가장 정통성이 우위에 있는 그런 위스키라고 볼 수 있고요. 전통, 첫 번째가 정통성, 두 번째는 전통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증류소 내 위스키, 모든 위스키가 전부 다 floor malting으로 생산됩니다.
이 floor malting 전에 이제 맨 처음 발베니 때 이제 설명드렸었잖아요. 그 물에 이제 젖어서 싹을 틔운 맥아, 보리. 이 맥아를 바닥에 좀 두껍게 이렇게 깔아놓고 바닥 그 밑에서 불을 떼서 이걸 건조를 시키는데, 두껍게 쌓여져 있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방치를 해두면 안이 썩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계속 균일하게 건조를 시키기 위해서는 사람이 삽을 들고 계속 이걸 뒤집어줘야 됩니다. 쭉 왔다 갔다 하면서 땀 빨빨 흘리면서요. 현재는 사실 이 floor malting을 하고 있는 증류소는 거의 없습니다. 현재 남아있는 이 floor malting을 하고 있는 곳은 7군데 증류소가 있고요. 그러니까 스프링뱅크를 또 추천드리는 이유이기도 한데, 이 <clears throat> 전량을 다 floor malting으로 생산하는 증류소는 스프링뱅크 하나뿐입니다. 여러분들이 스프링뱅크 10년을 드시든 뭐 12년 cask strength를 드시든 15년, 18년, 뭐 30년 어떤 스프링뱅크 위스키를 드시더라도 그 위스키는 100% floor malting 과정을 거쳐서 만들어진 위스키라고 장담할 수 있는 거죠. 그런 증류소가 스프링뱅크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들은 그냥 약간 좀 보여주기 식으로 하는 정도거나 뭐 일부만 그렇게 충당을 하고 있는 거고요. 스프링뱅크 위스키는 사람으로 치면 이제 요람에서 무덤까지라고 할 수 있는, 아까 저 floor malting으로 대표되는 몰팅부터 시작해서 술을 숙성을 다 마치고 나서 병에 들어가는 과정까지 그 모든 과정이 스프링뱅크 증류소는 자체적으로 그걸 다 해결을 합니다. 그렇게 하는 증류소도, 그렇게 할 수 있는 증류소도 현재 거의 이제 많지 않죠. 중간 과정에서 품질의 열화가 일어날 그런 여지가 그만큼 줄어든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것도 스프링뱅크의 퀄리티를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플러스 요소이기 때문에 이것도 스프링뱅크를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병에도 표기가 되어 있지만 non-chill filtering, 그러니까 차갑게 필터링을 하지 않았다라는 부분, 그 다음에 no add color, 보통 이제 카라멜 색소를 이용해서 좀 더 색이 진해 보이게 만드는 이런 약간 저희 입장에서 봤을 때는 트릭이죠. 그런 거 없이 순수한 자체 숙성에서 띄는 자연스러운 컬러만 이제 가져가고, 이 두 가지 외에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46도로 병입을 한다는 거예요. 알코올 도수 46도. 스코틀랜드 법으로 40도 미만은 위스키라는 표현을 쓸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래서 마시는 위스키 중에 상당수가 이 40도짜리가 많이 있죠. 근데 그 40도짜리는 딱 그 법의 턱걸이를 하고 있는 그 도수라서 46도짜리하고 40도짜리를 같이 나란히 놓고서 비교 시험을 하게 되면 명확하게 이 사이에 좀 차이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40도, 46도 마시고 40도 마시면 굉장히 좀 밍밍하게 느껴지죠. 바디감도 떨어지고.
좀 더 watery하게 느끼게 되고요. 46도에는 그럼 어떤 의미가 있냐면, 저희가 이건 제가 예전에 어디서 봤던 건데요. 일반인들, 보통 사람들의 기준에서 봤을 때 이 46도짜리 증류주가 가장 맛있게 느껴진다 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뭐 전문적인 taster라든가 이런 이제 전문가는 좀 더 일상적으로 많이 마시니까 이런 사람들한테는 48.6도가 전문가 기준에서 가장 맛있게 술을 느끼는 알코올 도수라고 하더라고요. 40도짜리 위스키랑 46도짜리 위스키는 아무래도 물이 들어간 양이 틀리게 되니까 아무래도 이쪽이 좀 더 비쌉니다만 비싸더라도 비싼 값을 한다. 그래서 같은 위스키를 마신다면 46도짜리가 좀 더 좋겠죠. 네, 그런 측면에서도 스프링뱅크가 좋은 위스키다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요. 스프링뱅크의 역사, 여기서부터 어떻게 이걸 재미있게 풀어나가느냐가 저의 가장 큰 과제가 되는 거죠. 세 번째까지 시도를 하고 있는데. 자, 이제 캠벨타운 지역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캠벨타운은 위스키가 어디에서 시작돼서 스코틀랜드까지 이제 오게 되었는가를 먼저 알아야겠죠. 아일랜드입니다. 아일랜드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스코틀랜드가 있죠. 자, 아일랜드에서 스코틀랜드로 이제 다이렉트하게 넘어오지는 않았어요. 여러분들 이제 구글 지도를 보시면 아일랜드하고 스코틀랜드는 되게 붙어 있습니다. 그 사이에 섬이 있죠. 이게 지난 시간에 소개해드렸던 라프로익이 위치한 아일라 섬이 있고, 그러니까 위스키의 전파가 이렇게 넘어온 겁니다. 근데 여기에는 그러면 이제 아일라를 중개지역에서 그 다음에는 이제 배가 들어갈 수 있는 이제 항구 도시가 있겠죠. 거기가 어디냐? 이런 식으로 이제 반으로 패여져 있는, 그리고 여기는 좀 더 돌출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캠벨타운입니다. 네, 이렇게. 자, 여기가 캠벨타운이고, 여기 이렇게 쑥 들어가서 여기에 섬이 있죠. 여기가 아란섬. 아란 위스키도 조만간 소개를 하게 될 텐데, 오늘은 여기는 이 부분에 캠벨타운이라는 이제 작은 마을이 있습니다. 1800년 언저리 때는 여기가 한 2000명 정도 인구가 있었습니다. 1891년 기준으로 캠벨타운 위치에 사람이 1969명 살았다고 보고가 되고 있네요. 이 인구 대비했을 때 브리튼 영토 전체에서 1인당 소득이 가장 높은 동네로 꼽혔습니다. 이 캠벨타운이. 위스키 덕분이죠, 전적으로. 가장 전성기에, 캠벨타운 가장 전성기에 위스키 증류소가 기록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는데 제일 많게는 37군데 증류소가 있었다라고도 하고, 34군데라고도 하고 32군데라고도 하고, 아무튼 30군데 이상은 있었다. 1814년에 22군데의 증류소가 가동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1660년대에 이 미첼 가문이 처음으로 이 캠벨타운으로 이주를 합니다. 그러니까 정착민으로서 이제 넘어오게 된 거죠. 이 당시에 이미 그 가족 구성원 중에 몇 명인가는 위스키를 만드는 maltster라고 하는데 이제 술장이죠. 술 만드는 그런 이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일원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처음 이제 이 아치발트 미첼 씨의 이름이 등장하는 게 1828년이 아니라 1825년입니다. 1825년에 뭘 했느냐? 리클라샨 증류소, 리클라샨이라고 하는 증류소의 비즈니스 파트너로서 공식적인 그런 이름을 이제 드러내게 되고요. 리클라샨 증류소는 앞으로 이제 두 번 더 나올 겁니다, 이름이. 자, 그리고 1828년에 이제 스프링뱅크가 이때 설립이 됩니다. 이때가 14번째로 합법 인가를 받아서 정식 증류소로서 개업을 하게 되죠. 상당히 이제 좀 꼬이는 시기입니다. 1837년, 그러니까 오픈하고 9년 만에 2대째로 넘어갑니다. 아들 존과 윌리엄 형제에게 이 소유권이 이제 2대째로 넘어가게 돼요. 근데 이런 연도들이 제가 그 공식 홈페이지, 그 스프링뱅크 공식 홈페이지에서 많이 참고를 했는데요. 오피셜이라는 게 다 그렇지만 이제 본인들에게 약간 좀 껄끄러운 이런 부분들은 다 이제 언급이 안 되거나 살짝살짝 비틀어져서 얘기가 되고 있는데, 일단 그 공식에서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를 보면요. 존과 윌리엄 형제에게 소유권이 넘어갔고 후에 존이 그 아들들까지 이제 사업에 끌어들임으로써 존 그리고 아치발트, 자기 아버지죠. 존 and 아치발트 미첼 이 회사를 이때 이제 회사의 키트를 잡았다. 이렇게 이제 소개가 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이 윌리엄 얘기가 쏙 빠져 있죠. 네. 다른 제가 문헌을 찾아보니까 정확히 이 37년에 일어났던 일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때 존과 윌리엄이 결별을 했다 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뭐 때문에? 양떼를 둘러싼 분쟁 끝에 결별했다라는 기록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존은 이러고 있었고 스프링뱅크에서 윌리엄은 뭐 했냐? 윌리엄은 아까 이제 두 번 더 나올 거라고 했죠. 한 번 바로 바로 나왔습니다. 리클라샨 증류소로 갔어요. 이후에 다른 형제들도 이쪽으로 와서, 그러니까 존이 아닌 다른 형제들도 리클라샨 증류소에 같이 합류를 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오피셜에 이 다음 해 1838년에 한 가지 그 기록을 남기고 있는데, 뭔가 어떤 설명도 없이 그냥 딱 이거 한 줄입니다. 1838년에 킬메넉에서 존 워커라는 사람이 118 springbank 위스키를 사갔다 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118갤런이라고 하면 그냥 쉽게 말해서 500리터. 그냥 이렇게 딱 덜렁 있어요. 킬메넉의 존 워커는 누구냐면 오늘날 저희가 익히 알고 있는 조니 워커를 만든, 조니 워커의 첫 시작을 찍은 사람이죠. 조니 워커를 만든 이 존 워커 씨도 굉장히 입지전적인 인물입니다. 다음에 제가 조니 워커 다룰 때 다시 얘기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좀 전에 이제 윌리엄 씨 이야기를 다시 이제 더 하게 되면 1872년에 글렌가일 증류소를 세웁니다. 네, 이 글렌가일 증류소는 이제 현재 가동을 하고 있죠. 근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가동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중간에 한번 이제 문을 닫습니다. 2000년 이후에 springbank 그 가족 경영하는 미첼 가문에서 이 글렌가일 증류소 터를 다시 이제 부지를 다시 매입을 하고, 당시에 이제 빅토리아풍의 그런 건물들을 다시 재건을 하고 복원을 해서 글렌가일 증류소를 다시 가동을 하게 돼요. 그렇게 되기 전까지 한 거의 100여 년 가까이 캠블타운의 그 증류소가 새로 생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재개장을 한 글렌가일이 캠블타운에 125년 만에 새로 생긴 증류소가 돼요. 아까 이제 맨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인구 1969명으로 이제 통계가 잡힌 게 1891년 캠블타운이 브리튼에서 가장 부유한 동네로 통계가 기록에 남게 되죠. 1900년대로 넘어옵니다. 1900년대로 넘어오면서 <clears throat> 이제 세계적으로도 이제 blended 위스키가 이미 많이 퍼져 있고 자리를 잡아 있고 하니까 사람들의 전체적인 어떤 입맛이 많이 달라지게 되고, 그래서 1900년을 기점으로 세기가 넘어오면서 이제 스프링뱅크도 종전에 좀 무거운 위스키를 생산하던 전통에서 좀 벗어나서 피트 사용을 줄이고 석탄 사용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전보다 좀 더 가볍고 화사한 지금 이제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스프링뱅크의 그런 캐릭터가 이때 이제 잡히게 되죠. 그 이전과는 다르다.
이제 위스키에 좀 암흑기가 시작이 됩니다. 좀 아주 길게 어두운 좀 터널을 지나게 되는데, 이 시기에 이제 영국의 엄청난 인플레이션, 뭐 영국뿐만은 아니지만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불황이 크게 오고, 그리고 당시에 어떤 뭐 실업률 같은 것들 통계 한번 보시면 한국의 IMF 뺨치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래서 결국 1925년에 아까 잠깐 나왔던 글렌가일 증류소가 문을 닫게 됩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1920년에 이미 한번 이제 팔았어요. 다른 사람에게. 그래서 소유권이 넘어갔고 24년에 또 한 번 넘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25년에 이제 이렇게 최종적으로 문을 닫게 되는데, 이때는 이제 재고도 다 팔아갖고 위스키가 하나도 남지 않는, 그렇게 됨으로써 이제 문을 닫게 된 거죠. 그리고 1934년에 마지막으로 이제 이 이름이 나옵니다. 리클라샨도 문을 닫게 됩니다. 빠라라. 그리고 리클라샨 증류소가 문을 닫음으로써 이제 캠블타운 지역의 위스키 이제 증류소는 스프링뱅크랑 글렌스코샤 이 두 군데만 남게 됩니다. 한때는 30곳 이상의 증류소들이 열심히 돌아가던 캠벨타운에 엄청난 고저차가 생긴 거죠. 그리고 이 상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1934년부터 2000년까지 이 상태가 이어집니다. 사실 34년에 이제 이렇게 됐다 보니 이제 그 이전부터 줄어들기만 하고 새로 생기지는 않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글렌가일 증류소가 다시 이제 가동을 하게 됐을 때 무려 125년 만에 문을 연 새 증류소가 생겼다. 부활한 글렌가일까지 포함해서 또 스코틀랜드 캠블타운 지역에는 현재 이 세 군데 증류소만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스프링뱅크가 가족 경영 현재 5대째라고 말씀드렸는데 4대째 회장이 결정을 해서 이제 결단을 내려서 다시 글렌가일을 패밀리 라인으로 돌려놓자라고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스프링뱅크하고 글렌가일 이 두 증류소는 이제 같은 형제 증류소가 된 셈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캠블타운의 흥망성쇠를 함께한 그런 이제 부분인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스프링뱅크를 설명을 드림에 있어서 캠블타운이랑 같이 좀 설명을 할 필요를 느꼈던 이유이기도 하고요. 1934년 이후를 볼게요. 자, 1973년에 최초로 롱로우 위스키가 스프링뱅크에서 증류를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롱로우 위스키는 좀 이제 아일라 스타일의 아까 지난 시간에 라프로익처럼 헤비 피트한 그런 위스키를 이제 생산하는 건데, 그런 이제 아일라 섬 스타일의 위스키를 본토 내륙에서도 생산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준 약간 그런 의의가 있는 위스키인 거죠. 롱로우 위스키를 하나의 증류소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아주 틀리지는 않은 게 롱로우 증류소가 있기는 있었습니다. 지금은 없죠. 망했으니까. 그래서 롱로우 위스키 스타일을 이제 다시 발굴하고 해석을 해서 스프링뱅크에서 만드는 거니까 스프링뱅크의 하나의 라인업이에요. 브랜드 라인. 마찬가지로 1997년에 이번에는 헤이즐번 위스키를 증류를 합니다. 똑같이 롱로우처럼 원래 있었던 증류소 이름인데 지금은 없는 증류소입니다. 헤이즐번 증류소는 역사적으로 또 한 가지 의의가 있는데요. Japanese 위스키의 타케츠루 씨, 마사타카 타케츠루 씨가 바로 이 헤이즐번 증류소에서 수행을 쌓았던 그런 이제 증류소입니다. 헤이즐번 같은 경우에는 아일랜드 위스키, 그리고 이제 스코틀랜드 자체에서 로우랜드 쪽 위스키죠. 세 번 증류에서 가벼운 풍미를 띠는, 그리고 피트를 쓰지 않는, 각각 그런 이제 두 가지 서로 다른 좀 극단적인 다른 라인업의 위스키를 생산을 하게 되는 거예요. 롱로우하고 헤이즐번은 스프링뱅크의 부캐다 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됩니다. 별도로 증류소가 있는 건 아니고요. 1980년대 위스키 산업이 전반적으로 많이 침체가 됐던 시절이라고 합니다. 스코틀랜드 전역에 걸쳐서의 이제 위스키 증류소들의 좀 폐업이 잇따랐던 시기가 되고요. 어쨌든 스프링뱅크는 버텼죠. 버텼으니까 지금 있는 거고, 산발적으로 좀 이렇게 생산을 하게 됩니다. 정기적인 생산을 하지는 못하고요. 계속해서 이제 어쨌든 위스키를 계속 생산하고 팔고는 하고 있었다. 1989년에 접어들면서는 다시 정기적인 생산을 재개를 하게 됩니다. 2000년대에 글렌가일, 2004년에 글렌가일에서 첫 가동하고, 이후에 2008년에 또 한 번 증류소의 위기가 찾아옵니다. 재고는 쌓이고 인건비도, 정확히는 인건비를 위시를 한 이제 제반 생산 단가가 꽤 오르고 6개월가량 증류를 스탑을 합니다. 위스키 생산을 멈춘 거죠. 현재야 없어서 못 팔고 있는 상황이니까. <laughs> 그리고 이제 오늘날에 이르게 됩니다. 오늘날 이제 캠벨타운에서 세 군데 있는 증류소 중에 하나고, 스코틀랜드에서 가장 오래된 가족 경영을 하는 증류소가 된 거죠. 와, 여기까지 지금 몇 분이 걸렸을까요? 30분 정도 떠든 것 같은데. 또 이거 따라 놓고 있었는데 향은 많이 빠졌네요.
크림 브륄레 뭔가 소금을 위에 좀 이렇게 뿌려놓고 토칭을 해서 구운 다음에 그거를 머금은 것 같은 그런 맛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크리미한 그런 느낌이 있고요. 레몬 커스터드 시트러스 느낌, 약간 달달한 뭐 꽃 화사한 느낌, 꿀향. 짭짤한 느낌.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이 non-chill filtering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저온 냉각해서 지방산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필터링 걸러낸 그런 방식인데요. 이걸 왜 하냐면 이런 필터링을 하지 않은 술에는 안에 이제 뭐 단백, 지방 이런 것들이 좀 지방산 성분들이 있어서 이게 얼음을 만나게 되면 술이 뿌얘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헤이즈 현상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이제 좀 이제 사람들이 싫어해서 그런 걸 없애기 위해서 이제 걷어낸 거죠. 근데 당연한 얘기지만 이런 지방산 이런 부분들은 이 술의 풍미를, 미세한 풍미를 이제 좀 담당을 하는 성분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것들을 걷어내게 되면 맛이 좀 단순해집니다, 향미가. 그래서 사실 요즘에는 이 non-chill filtering을 하는 곳은 다 이제 non-chill filtering을 한다고 표기를 하죠. 예전에는 어쨌든 그런 이제 보여주기 위한 방식으로 투명한 깔끔한 술의 느낌을 계속 그냥 유지하기 위해서 뭐 술이 좀 뿌일 수도 있지. 네. 크게 여러분은 그런 거에 신경 쓰지 마시고 드시기 바랍니다. 뭐 여름에는 사실 술 좀 시원하게 드시고 싶을 수도 있으니까 얼음을 이제 넣어서 드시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술이 뿌얘진다고 해서 뭔가 이게 불량이 있거나 이런 건 아니거든요. 예전에는 그걸로 인한 어떤 반품 이제 컴플레인도 꽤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chill filtering을 하게 된 것 같은데, 자, 스프링뱅크에 대한 설명, 캠벨타운의 역사와 함께 자, 이 정도 열심히 떠들었습니다. 중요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3트째 과연 이 영상을 살릴 수 있을 것인가? <laughs> 스프링뱅크 추천드립니다. 많이 드세요. 정말 맛있는 위스키입니다. 강텐더였습니다. 오늘도 보람찬 주절주절이었던 것 같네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